아, 왜 안 보이지? 진짜 안 보이는데? 바닥, 천장. 어? 어, 이거 뭐야, 씨발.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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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일단 일단 이 병원 한번 가봅시다. 아, 맞다, 무서워봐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팔천구백 원짜리가. <laughs> 해봅시다. 일단은 이거를 한 제 지인의 그 플레이 타임을 봤는데 세 시간이었어요. 노멀 갑니다. 이지는 너무 이지니까. 응? 에? 뭐 지맘대로 움직여. 뭐 쥐가 접속하노. 이거 뭔데 컴퓨터 나 해킹당했나? 어, 뭐가 이거? 아니 fucking damn. 아씨, what the fucking hell? 어씨, 아, 여긴 어디야? 아. 영 층으로 복귀했다면 상단 버튼을 이용해 이전 층을 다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주황색 표시등은 이 엘리베이터에서 출발한다는 의미입니다. 영 층으로 복귀했다면 상단 버튼을 이용해 이전 층을 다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 갑시다 일단. 뭐, 아, 이거 문은 열 수는 없네요. 안녕하세요. 어, 졸고 계시네. 눈 뜨고 졸고 계시네. 일단은 영 층이니까 갑시다. 사실상 오 대오 찍기네요. 찍기. 하늘이 우리 아버지 걸어가면서 살펴주십시오. 어? 이상현상이 생? 어? 나, 나니? 이상현상 이상. 아, 이거 존나 수상해 이거 씨발. 야 얘들아, 원래 이거 이랬냐? 아, 독도는 우리 땅 씨발 이거. 아! 여기 여기 막, 막 사신이 막 그 이것도 이상현상인가? 우리 다가 같이 하는 거야. 영 층에 있던 거 잘 기억해야 된다고요? 아니 씨발, 그걸 이제 알려주시면 어떡해요. 그래 층마다 그냥 다 그냥 하면 되는 줄 알았네. 이씨. 실례합니다. 여기는 괜찮나요? 별 별로 아, 아, 아마 아마 왜 사이렌도 이상현상이지? 저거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거잖아. 저거 귀신 현상이 아니잖아. 저게 이상현상이야? 하지마. 어, 씨발. 정수기가 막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씨발, 봤어요 여러분들? 막 지멋대로 막 으엉엉엉 으엉엉엉 이지랄하고 있었다 이거예요. 어디 뭐 있는 거 아니겠지 이거? 저 갑판이 있었나 노란색이? 아, 근데 이 사람은 왜 갖다 놓은 거야 이 씨발. 이거 사람이 뭐 도구도 아니고 물건도 아니고 별거 없는 거 같은데? 이번엔 진짜 별거 없는 거 같지 않아요? 아, 이번엔 괜찮은 거 같아. 영 층 됐다. 좆됐다. 아, 이런 달력도 있지. 맞다. 야, 이거 기억력 테스트잖아. 이게 공포네 씨발. 일단 뭔가가 바뀌었으니까 저를 영 층으로 보낸 거겠죠? 오케이, let's go. 이 새끼 이거 살쪘네 이거. 하늘께서 우리 아버지가 거룩하게 살펴주시옵시고.
저것도 찌그러져 있는 거 아니에요? 결국 저 시계? 저거 봐요. 저것도 시... 아닌가? 내 눈이 이상한 건가? 문이 이상하다고? 얘들아, 아 너네 의심병이야 그거. 하지만 너희를 믿어. 점점 커지고 있다고요? 어, 씨발 그러네? 아니, 아니 실시간으로 움직여. 그러네, 원래 작네. 어, 왜 이렇게 컸냐. 잠깐만. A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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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o! 문 왜 열려있어? 저 사이 뭐 있는데? 왜 문이 열려있을까잉? 보면 안 돼. 그냥 가는 게 맞아. 야? 어? 잠깐만. 원래 육 번이라고 안 적혀있지 않았나요? 이 개새끼 씨발. 왜 갑자기 칠 번 방에 선물이 돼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보스전이야, 보스. 알았어, 소리 내지 마. 그러니까 어? 육십육 층에 왔는데? 어, 일단 가. 저기 문 열려 있으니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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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근데 어, 백 층 됐는데? 아, 문 열려있잖아 자꾸. 아, 백 층에서 안 넘어가요 여러분들. 아, 가라나, 가라는 것 같아. 아저씨도 없어졌어. 아, 아줌마. 아, 아저씨 진단받. 아, 맵이 넓어진 거구나. 아, 이제 방까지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유, 확인하라고 지금. 아, 세상에. 이거 보라색? 이거 보라색이야? 보파파보보. 여기는 이 계곡, 계곡물이었고, 여기 안에 있는 거는 이런 느낌. 게, 괜찮겠지? 음, 원래 이랬지. 그치? 뭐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아저씨 들어가도 되죠? 막 이상한 짓 하면 안 돼요. 잠깐만, 원래 여기가 소파였나? 나 소파란, 소파를 본 적이 없는데? 그죠? 소파 아니잖아 저거. 내가 소파가 있었으면 소파라고 말을 했었을 거야. 아니야, 없었어. 아니야, 아니야, 없었어. 아닌가? 아니야, 이거 계곡 이렇게 하면서 계곡이 있네요 하고. 아니야, 여기 와. 아, 씨발, 야, 마, 저, 마 개새끼야, 마, 너 뒤졌다. 아, 참나. 니네 물타인 걸 내가 지금 증명해 주겠어. 마 봐라! 마! 나 아니라 했지? 진짜 씨, 아무것도 아니고 다 까불고 있어가지고 씨. 휠체어 존나 흔들리네 저거 뭐냐? 아이고, 휠체어가 저기 그 할아버지 귀신이 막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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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네요. 아, 의심하게 돼. 미치겠어. 의심병 좆대 그냥. 그것도 맞는데? 어, 뭐, 그럼 뭐 별 이상 없는 것 같네요. 안녕히 계세요. 괜찮겠, 괜찮, 괜, 괜찮겠지? 아, 모르겠다. 그치, 이거지.
쭉 한번 봅시다. 근데 복도는 이제 진짜 다 외웠어. 아, 실례합니다. 여기 이거 괜찮나요? 보파파 보보. 오케이. 아, 이거 모르겠네. 아, 이번엔 좀. 아! 아, 왜, 왜, 왜? 아, 너 뭔데? 어떡하라고! 못 나가잖아! 일단 이상현상이 나왔어요. 죄송한데 그냥 갈게요. 놀래키지 마세요. 저 진짜 놀래키면은 저, 저 진짜 뭐가 목이 아파요. 야! 왜 또? 왜? 왜 또 닭대가리 나와가지고 나 쫓게! 왜 내 머리 비틀어버리게! 왜? 아, 왜 그러세요? 와! 와! 아, 그러니까 도망, 도망치라오. 이러, 이거 아님? 도, 어, 뒤에서도, 뒤에서도. 어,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나 도망가! 제발! 아! 떠나지! 아! 냐! 냐! 아니야! 이러지 마! 아! 왜? 하지 마! 하지 마! 안 돼! 오른쪽. 자, 우회전. 아니요, 좌회전. 아, 씨발, 이거 어떻게 해야지? 자, 오른쪽 쭉 가서. 야, 아따마, 씨발, 많은 거 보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거룩한 미사 피해 주시옵시고 아멘. 후! 이백 층. 자, 여기서부터 다시 보자고. 잉? 어, 원래 복도는 알고 있었어. 복도는 알고 있었죠. 이번엔 왼쪽 방이 아니라 오른쪽 방이 열렸네요. 여기 수술실이야, 여기는. 영안실인가? 아, 영안실이네. 아, 아, 내, 야, 내가 봤을 때 이 새끼 얼굴 변한다. 이거 백 퍼센트다. 시계도 일직선. 자, 외우고 가자고. 외우고. 두 번째 거랑 여기는 세 개가 살짝 이런 느낌이네요. 세, 세, 이게 완전 열렸고 완전 열렸고 덜 열렸고 여기 두 번째 거 완전 열렸고. 뭐 그거 말고, 아, 여기 또 이런 거 이런 거 두개골 두개골 가운데 씨발. 야, 총알 구슬을 쳐먹었어. 아유, 구슬을 왜 쳐먹어. 다 외웠어, 다 외웠어. 가자, 가자, 가자. 하얀 겉옷을 입은 예쁜 아기공 언제나 너를 이게 바라보면서 작은 소망 얘기하지. 아, 너의 곁에 있으면 나는 행복해. 이원씨 들어갑니다. 이거 봐, 기분이 나빠졌잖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어, 아주 기분이 좋지 않대잖아. 내가 말했죠, 여러분들. 이 새끼 표정 변한다고. 저거 누가 봐도 씨발. 그죠? 아, 왜 또, 왜 나를 시련에 들지 마. 아, 너 누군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하, 히야.
하! 하! 아유, 이게 육 층까지 있는 게 맞네. 오케이, 여기는 약간 뭐 하는 곳이지? 그냥 진단실? 보니까 이게 엄청 막 이렇게 진짜 세, 진짜 섬세하게 바뀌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눈에 보이게 바뀌어요. 나쁘지 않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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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포포가 포포다. 하지마. 하지마. 물이 막 차오른다. 야, 살려줘. 문, 문 열어줘. 문 열어줘야 돼. 안 그러면 나 죽어. 아, 다행이다. 휴. 어우, 어우, 무서워. 소름 돋았어. 무서운 건 아니고 징그러워. 어, 보스전 확인, 보스전 확인. 집중한다. 빡 집중한다. 맵이 어떤 건데? 어떻게 되어 있는 건데? 야, 이거 다 열으라고? 마, 첫 돌았나, 이씨. 아, 네, 네, 열게요. 아, 이거 어떻게 알아? 웃어, 씨발놈아? 어, 저쪽에! 아, 이거 공포게임 아니지? 이거 공포게임 아니지? 뭔데, 이거? 아, 나 씨발, 어이가 없네. 아니, 힌트도 없어? <laughs> 씨발. 아, 누구세요?
Shut the door.
아, shut the door, 이지랄. 근데 문을 여는 게 맞을까요? 오히려? 굳이 문을 열어야 될까요? 그런 말은 없었잖아. 아이, 씨발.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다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어? 아니, 있잖아. 아, 사백 층인데 혁명군은 이런 거 무서워하는 거 아니야? 어? 알았지? 혁명군은 이런 거 무서워하는 거야. 에, 에, 에. 아, 여기 이렇게 화장실. 오케이, 한번 볼까나? 여기 손 세척 두 개. 그리고 소변기, 소변기, 소변기 남자 화장실이네. 아, 여성분들! 아, 제가 뭐 보시는 거예요? 여기 남자 화장실인데 진짜 다, 아, 우리 유닛분들 다 변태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청소기 이렇게 쓰레기통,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뭐 그리고 뭐 나머지 뭐 딱히 없네. 그래 갑시다. 혁명군은 이런 거 무서워하면 안 돼. 알았지? 항상 마음가짐이 되어 있어야 돼. 그, 그 딱 달려 놀라면 안 돼. 알겠죠? 이 놀라면 그 즉시 어메 지는 거야. 알았지? 아, 아, 저 놀라진 않았어요. 그냥 이런 게 있거니 한 거지. 내 피를 뽑고 초코파이를 줄 거야. 아, 아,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앞으로만 가야 되는 게 너무 싫어. 앞으로만 가야 되는 게 너무 싫다 말했다. 아, 하지 말어라.
고멘나사 고멘나사이와 키코에나이. 아, 아, 삼백, 아! 삼백육십오 사람이! 삼백육십오 사람이! 삼백육십오! 삼백육십오 사람이! 어, 뭐야, 죽은 거야? 왜, 왜 죽은 거지? 잠깐만. 그러니까 중간에 얼굴을 보고 죽은 거란 말이지? 아, 뛰면 안 되네. 아니야, 아니야. 뛰면 안 돼, 보니까. 열받게, 이씨. 와, 오백 층. 자, 여기도 한번 보자고요. 자, 여기는 창고 같은 느낌? 뚜까리가 열려있는 거는 저거 두 개랑 이거 초록색이네요. 뭐, 그 외적인 거는 뭐. 오케이, let's go. 안녕하세요. 저 왔어요. 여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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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우와! 꺼져! 우와! 우당탕탕! 우와! 우당탕! 아! 나 오늘 다 나갈 거야! 아, 씨발, 이렇게 니까 인명피해가 생기는 거야, 이 족같은. 오백팔 층. 오백팔 층입니다. 나 런웨이 뛰면서 아! Fuck you, fuck you, fuck you! Hey you, fuck you! 그냥 올라가라는 거 아닙니까? 올라갈게요. 이거 다음 그 통에 육육육 써져 있는 거 예상합니다. 왜 왜 왜 왜 폭탄 폭탄 뭔데? 폭탄 뭔데? 냐하하호하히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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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메 바로 뒤에 이슈다! 뭘 해야 하는 거지? 벽을 다 깨야 되는 건가? 벽을 다 깨야 되는 거일 수도? 벽 깨자. 벽 깨보자. 벽. 자, 이것도 깨. 그렇지, 그렇지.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이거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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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깨보자. 옳지, 옳지. 아 이뻐, 아 이뻐. 하나 둘, 하나 둘. 못 들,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갔어. 방금 못 들어갔어. 음에 좆될 뻔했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딱 느낌이 왔어. 아, 이거 벽 부숴야 되는구나라는 게 좀 눈치를 챘어요. 자, 이제 마지막 층. 수술실이야? <gasps> 무섭디. 아, 여기 뭔가 많다. 오케이, 준비됐다. 준비됐어. 실례합니다. 아, 근데 사물이 되게 많다 여기. 뭐 없는데? 없는 거 같죠? 그리고 어 너가 그러니까 어 내가 내가 한번 알아볼게. 어 해봐. 그러니까 어 내가 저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어 근데 근데 야 이따만한 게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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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화장실 얘기구나. 어 그지 그지 그지. 끄덕이는 거 봐요 여러분들. 야. 어 뭐야 이거 거기잖아. 어 뭐야. 아, 끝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 원래 이게 이게 같은 게임 제작사 뭐 하는 건데 이거? 맞다! 방금 이상현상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 가야지 뭐. 아 이것도 이상현상이잖아. 이게 어떻게 이상현상이 아니면 뭐야 씨발. 됐어. Hello. 아 갑자기 나올 때가 됐는데. 아무것도 없죠? 여러분들? 아니야, 없, 없는 것 같아. 제발 없어라 제발. 나 칼퇴 좀 하자. 불쌍해요. 제발. 씨발 왜! 뭐가 문제인데! 왜 보였는데! 엑스레이 사진이 왜? 저게 왜? 네가 문제니? 사진 맞다고요? 가까이 가보라고요? 나 가까이 왔잖아. 어? 골절됐다 쟤. 아, 나 이씨 진짜 이씨. 아, 나 뼈가 티 나올 줄 몰랐지. 아, 다리가 반대였어요? 아, 골절된 건 맞구나. 다 얘가 다 얘 오른쪽 방향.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아, 그래, 나, 나 스피 스김 갑니다. 저의 하반신. 저기요, 누구 없어요? 다리도 오른쪽이고, 그죠? 뭐 없는데 이번에도? 제발. 올라가는 소리야 이거. 근데 내려가는 소리가 아니야. 어, 씨발. 뭐가 뭐가 이걸 뭐가 문제였어? 뭐가? 알고 가자. 그래, 어차피 씨발. 야 이거 알고 가야 돼. 이거 계속 틀려. 뭐지? 아니 틀린 게 있다고? 왜 틀렸는데 뭐가? 너 씨발 옷이 바뀌었니? 와 진짜 어, 진짜 어렵다. 이번에 모르겠다. 이번에 사소한 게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요. 어떡하지? 내 기억력의 한계가 이제 점점 달아오르고 있어. 제발 제발 하지마. 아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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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해. 내 눈에서는 아, 아, 왜 안 보이지? 진짜 안 보이는데? 한 번 더 돌리고 바닥, 천장. 어? 어, 이거 뭐야, 씨발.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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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아, 야, 이거 뭐야? 뭐가 날 따... 누가 나 카메라 이래서 못 찾았었네. 아, 끝났다. 네, 보스전이 남아있는 듯? 퇴근하나? 네? 헉, 육육육이다. 해볼까? 내 뒤에 누구 따라오고 있는 것 같기도. 바로 진짜 딱 붙어서. 하... 걸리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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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리면 안 돼. 됐어. 아, 끝났다. 프리덤! 아, 게임 재밌네요. 잘 만들었네요. 예, 아, 하스피라 육육육.
삐야 둔뚜비야 둔둔두둔 병아리 둔둔둔둔 음메 음메 품대요 송아지 짜자장자 다당 짜당 타 사냥 꽁트 삐끄 삐끄 무 오링 두두당 두둥 두두둥 땅.